오늘의 보험 핫이슈 두 번째는요. 보험 가입 이후 보장 상향입니다. 이미 보험에 가입하신 분들 아마 보험 증권을 살펴보시면 아, 이 보장이 좀 부족하다 하고 느끼실 거예요. 그 내용 상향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전화 열려 있는 거 알고 계시죠? 02-6676-0229번, 서울 전화 6676-0229번으로 열려 있고요. 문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샵 8181, 샵 8181 누르시고요. 문자창에 간단하게 암보험 또는 어린이보험, 성인 종합보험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첫 번째 핫이슈에서는 첫 보험 이 보장 특약을 어떻게 업그레이드 하는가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김지원 전문가님, 이 두 번째 핫이슈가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거의 비슷하긴 하는데 이 보장 상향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제가 최근에 만났었던 가입자분이 생각이 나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65세 여성분이고 가게를 하시는 분이셨어요.
네. 네. 아. 네. 네.
네, 손님이기도 하고 하신 설계사분들한테 오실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가입했던 보험이 <laughs> 안타깝게도 15개였습니다.
<laughs> <gasps>
대략 한 70만 원 정도인데 이분이 내 보험이 너무 부담이 되니까 앞으로 더 이상 더 낼 수도 없고 그래서 좀 이걸 좀 줄여주고 특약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좀 알아봐 달라고 해서 제가 한번 상담을 한 적이 있는데요.
와. 네.
안타깝게도 이분이 가지고 있는 진단비를 안타깝지는 않네요.
네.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그 진단비가 뭐였냐면 뇌출혈 진단비, 급성 심근경색 진단비가 1억까지 가입이 되어 있었던.
아이고. 보장 범위가 좁게 준비된 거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가입되어 있는 보험 자체가 그나마 비갱신형이었으면 그나마 다행이었을 텐데 다 갱신형으로 되어 있었고 또 생명보험사에서 가입했던 종신보험 중에 3대 진단비가 최초 1회, 각각 1회가 아닌 최초 1회의 진단비로 되어 있어서 내시는 보험료에 대비해서 보장이 굉장히 적었던 경우가 있었었거든요.
네. 네. 아이고. 네. 네.
이렇게 암도 중요하고 오늘의 이슈 중에 또 두 번째는 뇌혈관 질환에 대한 내용인데 제가 그분을 상담을 하면서 뇌출혈 1억에서 제하고 범위가 넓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와 뇌졸중, 뇌출혈을 다양하게 해서 보장을 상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보험료는 줄어들었었거든요.
네.
우리가 뇌혈관 질환 진단비, 허혈성 질환, 심장 질환 진단비 정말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아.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또 그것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예, 한국인의 사실 사망 원인을 보면요. 최근 봤을 때 1위는 암입니다.
네.
뭐 부동의 1위인데, 자, 2위는 또 심장 질환이 될 거고요.
네. 아.
3위가 폐렴인데 4위가 뇌혈관 질환이죠.
네.
그래서 대부분의 시청자분께서 나는 암, 뇌, 심 잘 들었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자, 지금 시청자분들 전부 다 문 안에 있는 증권을 들고 한번 보십시오. 내 증권에 암은 당연히 잘 되어 있을 건데, 자, 심장 혹시 급성심근경색은 아닌가?
네. 네.
뇌 혹시 뇌출혈은 아닌가?
자, 지금 뇌출혈 급성심근경색 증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자, 제가 부담스러워하지 않을 테니까 자, 한 발짝만 더 가까이 오셔서 제가 경상도라서 그런지 지금 경상도 분들이 조금 더 가까이 오셨는데 경상도 분들은 조금만 뒤로 가시고 조금만 가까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가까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부분 짚어주셨거든요.
네.
시청자분들 보험 증권을 좀 펼쳐보십시오. 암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가 초반에 좀 잡아드렸고요. 뇌, 심장 관련해서 정말 뇌혈관 질환이 아니라 뇌출혈 혹은 뇌졸중만 적혀 있는지 꼭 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대정 전문가님, 이게 사실 좀 내용이 많이 달라지는 거죠. 그 담보에 따라서 어때요?
그렇죠. 이제 보통 이제 보험을 가입하면은 난 보험 준비 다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막상 앞에서 말씀해 주셨듯이 증권을 열어보시면 확인이 바로 됩니다.
아.
그래서 이런 요즘에는 통계도 바로바로 확인이 되고 적어도 그런 질환들은 내 보험에서 보장이 되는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꼭 증권을 열어보셔서 좀 한번 보시고 네, 꼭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요 증권을 좀 꺼내 보시고요. 아마 증권 잃어버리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잘 좀 샅샅이 찾으셔갖고 스마트폰으로 찰칵 찍으신 다음에 샵 8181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김재원 전문가님, 이미 보험이 있어요.
네.
그런데 이 뇌 심장 관련해서 좀 보장이 부족하신 분들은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까요?
일단 심장질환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한다면 암 다음으로 사망률 2위가 심장질환이거든요.
네. 네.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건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급성 심근경색을 가지고 있느냐, 허혈성 심장질환 전체 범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보장의 범위가 달라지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반드시 허혈성 심장질환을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네, 네.
오.
네, 뇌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보통 보험을 가입했을 때 뇌에 대한 관련 질환들이 가입된 건 알고 있지만 그러면 난 뇌에 대해서 다 되어 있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뇌혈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세요.
네.
그래서 뇌혈관에서 가장 범위가 넓은 뇌출혈, 뇌졸중보다는 뇌혈관 진단비를 준비하셔서 보장을 넓게 꼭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진단비 같은 경우에는 1회 지급 후 끝나는 거기 때문에 수술비를 같이 준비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제가 지금 두 분 전문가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불현듯 사실 좀 생각이 났습니다.
네. 네.
제가 정확히 10년 전인데 제가 10년 전에 저희 셋째 아이를 낳고 이틀 만에 제가 병원 수술대에 올라갔었어요.
오. 아, 네. 왜요?
자, 왜 그러냐 하니까 제가 부정맥이 있었습니다.
네. <gasps>
예, 저도 잘 몰랐는데 아이를 낳으면서 그 기간에 제가 알게 돼서 바로 제가 수술을 받았는데 제가 들어갈 때는 사망할 수도 있다라는 동의서에 물론 동의를 하고 들어갔지만 수술을 다 해놓고 이제 회복 중에 제가 와이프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네. 네.
아, 우리 보험 잘 들어있지? 이제 이렇게 물에 빠진 사람 구해놓으니까 이제 보따리를 찾는 거죠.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 와이프도 우리 보험 잘 들어있어. 우리 심장 5천 들어있어. 그래서 그래, 뭐 그 부분이 아니니까 절반이라도 주지 않겠나.
네. 예. 네.
근데 결국은 이제 받은 게 없었습니다.
<gasps> 네.
제가 가입하고 있는 담보가 급성 심근경색이었던 거죠.
네. 아.
자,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저랑 같은 담보를 가입하신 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네. 그렇죠.
증권 한번 다시 보시고 꼭 전화 한번 주십시오.
네, 실질적으로 요런 일이 있었다고 하니까 더 좀 걱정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대정 전문가님, 많은 분들이 예전에 이렇게 보험을 가입하셔서 오래된 증권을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 오래된 증권이 있는 뭐 뇌졸중 혹은 뭐 급성 심근경색 요런 담보랑요. 요 최근에 이제 가입하신 뭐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뇌혈관 질환 요런 거가 내용이 많이 차이가 나는 겁니까?
네, 뇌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뇌졸중이랑 뇌혈관이랑 얼마나 정도 차이가 나냐라고 많이들 질문을 해주실 텐데 이제 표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뇌졸중 같은 경우에는 66.1% 확률로 보상이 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뇌혈관 질환도 걸리기가 어느 정도 확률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66.1%예요.
네. 네. 아. 네.
네, 그러면 반대로 받지 못할 확률은 34% 정도 약?
어. 그러네요.
네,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뇌혈관 질환을 꼭 준비를 하셔서 보장 범위를 넓게 가져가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중대한 뇌졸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혹시 CI보험 갖고 계신 분들이 지금 중대한 뇌졸중으로 되어 있을 텐데 뇌졸중만 진단을 받는다고 나오는 게 아니고요.
네. 네.
뇌졸중을 진단받고 난 후에 후유장애가 25% 이상 영구적으로 남아야만 지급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일반적인 뇌경색, 뇌졸중 걸린 것도 되게 슬픈 일이지만 이 정도 가지고 지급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후유장애가 만약에 24%만 남았다고 하면은 지급이 안 나오는 부분이라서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꼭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네.
예, 제가 <clears throat> 심장이 아픈 김에 제가 심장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허혈성 심장질환의 보장 범위를 한번 보면요.
네.
저희가 대부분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가입하고 계신 급성 심근경색, 예, 보시면 지금 10.2%, 예.
그렇죠. 저 정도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전체 심혈관 질환을 100으로 봤을 때 10.2%인데, 그러면 심혈관 질환 걸리신 분들 중에 89분은 급성 심근경색증이 아니죠.
아. 네.
자, 우리가 심장병이 걸리기도 어려운데 그중에 급성 심근경색증에 걸려야 됩니다.
아. 네. 확률이 너무 낮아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허혈성 심장질환이라는 좀 담보 높은, 아니, 보장이 넓은 그런 담보를 가입하시기를 추천드리는 거죠.
네.
예.
네. 그리고 또 지금 두 분께서 짚어주신 것처럼 중대한이라는 요 말이 붙어있는 담보들이 있거든요. 아마 CI 보험에 가입하신 분들 계시다면 보험증권 지금 바로 스마트폰으로 찰칵 찍으시고요. 샵 8181번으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여러분의 보험증권을 잘 분석해서 과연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하나하나 샅샅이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대정 전문가님, 그럼 저는 요게 좀 궁금하네요. 많은 보험 회사들이 이렇게 뇌출혈이라든지 급성 심근경색 같은 요런 담보만 판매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뭐 발병률 때문이라든지.
있죠.
네.
네, 발병률 때문도 있고 아까 앞에서 표를 보셨다시피 퍼센트로 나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손해율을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제 걸릴 확률이 적은, 내가 지급할 확률이 적은 담보를 예전부터 많이 판매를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정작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더라도 보상을 할 확률이 적기 때문에 그런 상품이 많이 판매가 됐었던 거고, 요즘 들어서는 점점 범위가 넓어지면서 이제 뇌혈관 질환이랑 허혈성 질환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보험회사에서는 그런 질환들을 이제 보상을 이제 해주는데요.
아. 네. 네. 네.
지금 표를 보게 되면 이제 뇌 관련 질환 표가 나오게 되는데, 지금 뇌경색증이라고 표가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어. 네. 네. 네.
이 뇌혈관 질환에서 50% 정도의 확률로 발생을 합니다.
네. <gasps> 네.
그만큼 가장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뇌출혈이 가입이 되어 있으시면 당연히 보상을 받지 못하겠죠.
네.
네, 네, 벗어나 있습니다.
아, 저기서 벗어나 있네요, 범위가.
그래서 뇌졸중 담보를 가입하시면은 뇌경색이 보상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뇌경색 합계가 한 60% 정도 되는데 나머지 부분은 어디서 받냐?
네. 네. 아.
그게 바로 뇌혈관 질환입니다. 네, 내가 어떤 병에 걸릴지 어느 병에 걸릴지 내가 모르기 때문에 꼭 보험은 범위가 넓게 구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일 밑에 보이시는 뇌혈관 담보를 통해서 보상을 범위를 넓게 구성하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뇌혈관 질환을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심장 쪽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네네.
우리가 심장 쪽에서 거의 70% 이상의 질병이 발생하는 게 협심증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 협심증 진단비는 급성 심근경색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아.
보장이 되지 않고 그보다 범위가 넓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가 있어야지만이 보상이 된다라는 것도 알고 계셔서 우리가 그래서 가장 범위가 넓은 게 얼만큼 중요한 건지에 대한 얘기를 지금 저희가 반복해서 말씀해 드리는 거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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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표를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는 부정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부정맥은 안 보입니다.
네네네.
사실 부정맥은 안 보이는데 허혈성 심장질환에서도 부정맥은 보장하진 않고요.
네, 그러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보장을 해야겠냐. 아까부터 수술비, 수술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심혈관 수술비에서 심부전증이나 부정맥, 뭐 빈맥 같은 것들을 전부 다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이 또한 추가로 가입을 하셔서 오늘 저희들 모토가 업그레이드 아닙니까?
네.
업그레이드. 자, 업그레이드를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렇군요. 지금 부정맥이나 부맥, 빈맥처럼 빈도수가 높은 건 또 수술비로 따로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대정 전문가님, 계속 이 세 분께서 언급해 주신 요 진단비에다가 수술비만 추가를 하면 좀 충분한 보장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충분한 보장으로 이해할 수도 있죠.
네.
하지만 이제 혈관 질환 같은 경우에는 진단을 받고 나서 후유장애가 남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런 경우에도 보상이 가능한 질병 후유장애를 꼭 준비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는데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질병 후유장애 중에 가장 범위가 넓은 것을 고를 때 팁은 숫자 3을 기억하라고 했죠.
네. 네, 3이죠.
숫자 3만 기억하시면 후유장애 범위가 가장 넓기 때문에 이런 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후유장애가 발생하더라도 이제 질병 후유장애에서 또 보상이 나가기 때문에 4대 진단비라고 또 불려서 이런 부분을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또한 이제 심장의 경우에는 인체 우리 중요한 장기 중에 한 곳이잖아요.
네.
근데 이런 경우에는 5대 기관 수술비가 있습니다. 관혈, 비관혈 수술했을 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런 수술비 같은 것들을 좀 넉넉하게 준비해 놓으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반복, 중복이기 때문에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챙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 3대 진단비도 정말 정말 중요하지만 반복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수술비 그리고 질병 후유장해 3% 이상 요 담보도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02-6676-0229번, 서울 전화 6676-0229번 무료 전화로 열려 있고요. 문자로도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샵 8181 누르시고 문자창에 어린이 보험, 성인보험 이렇게 간단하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정석 전문가님, 실제 요 특약들 구성이 어떤지 보고 싶거든요. 업그레이드된 모습이 어떻습니까?
예, 그럼 특약 저희 구성한 걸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40세 여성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자, 기존에 종합보험을 가입하고 계세요.
네.
보통 뭐 암이나 뇌출혈 급성심근경색을 가입하셨을 건데, 그분께 업그레이드, 그분의 보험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방법 중 봤을 때 뇌출혈 급성심근경색, 그러니까 당연히 뇌졸중이나 뇌혈관 진단비가 있어야겠죠.
네. 그렇죠.
자, 허혈성 심장질환비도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다음 제가 말씀드렸죠. 부정맥이나 빈맥들, 허혈성 심장질환에서도 보장받지 못하니까 자, 더 넓은 범위의 심뇌혈관 질환 수술비와 16대 질병 수술비를 같이 추가하셔서 자, 업그레이드.
네.
자, 오늘 업그레이드입니다. 자, 업그레이드 하시길 바라고.
<laughs>
자, 업그레이드의 마지막입니다. 자, 이 3대 질병이 그냥 치료를 하고 끝나면 좋겠어요.
네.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안 끝납니다.
네.
항상 후유장애를 동반하기 때문에 질병후유장애 아까 말씀하셨죠.
그렇죠.
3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네.
예, 3% 가입을 하셔서 오늘 이제 보험 업그레이드 꼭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이렇게 간단한 댄스까지 이렇게 <laughs> 보여주셨네요. 지금 계속해서 전문가님께서 질병 후유장해 3% 이상을 계속 반복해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러면은 요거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나요?
방금 보여드렸던 그 설계한 대로 가입을 하셨다.
네. 네.
그러면 그 전에 암 3천을 가입하셨는데 만약에 이 여성분께서 위암 3기가 되셨어요.
네.
위암 3기가 되면 위를 3분의 2 정도 절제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분 생각에는 나 뇌도 들었고 심장도 들었는데 결국은 내가 들은 그 보험에서 3천만 원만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시겠죠. 예, 그 부분은 맞는데 위를 지금 3분의 2 정도 절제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장애율이 50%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업그레이드 시켜드린 보험 중에 질병후유장애 3천만 원 담보가 있었죠.
아.
거기서 50% 그러니까 절반 1,500만 원을 더 지급받아 총 1,500만, 아니 4,500만 원 정도 보상을 받으실 수 있어서 이제 그분은 자 업그레이드 되신 겁니다.
네. 오. <laughs> 네, 질병 후유장해라는 요 담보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여러분의 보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 저희가 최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의 보험 핫이슈 두 번째는요. 보험가입 이후 보장 상향입니다. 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와 수술비도 꼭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부정맥과 빈맥, 부맥, 심부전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심질환 수술비까지 추가로 준비하신다면 좀 더 든든하게 업그레이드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뇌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뇌혈관 질환 진단비와 수술비로 범위 넓게 준비하시고요. 반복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질병 후유장해 3% 이상 담보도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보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 저희가 알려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02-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샵 8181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